말씀을 전하려고 나왔습니다. 성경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의 삭선 사망이요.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이라 여러분들은 죄 때문에 죽습니다. 성경은 모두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합니다. 물을 마시듯 매일 죄를 짓는 여러분의 제잔이 가득 차면 여러분들은 유리잔처럼 깨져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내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모든 상상을 알고 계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여러분의 모든 죄들을 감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설 준비가 되었습니까? 주의 삭선 사망입니다. 죄는 여러분의 육신을 죽이고 여러분의 혼을 지옥에 던질 것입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발밑에는 죄를 용서받지 못한 죄인들을 삼키려는 맹렬한 지옥의 불길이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은 불모에 던져지더라. 그 고통의 연기가 영원 무궁토록 올라가리라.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신의 혼이 지옥에 간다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여러분은 반드시 불타는 지옥에서 구원받아 하늘나라에 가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지옥에 보내는 세상이 잡던 끝을 잠시 내려놓고 성경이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종교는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목사나 신부나 중도 여러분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목사나 신부나 중이나 장녀나 도둑이나 사기꾼이 오십보, 복보 똑같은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무엇이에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태어난 자가 어려울 수 있겠느냐 지를 심으신 분이 듣지 아니 하시겠느냐 눈을 지으신 분이 보지 않냐 하시겠느냐 심판날에 반드시 너희의 죄가 너희를 찾아낼 것임을 알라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의 피는 아무런 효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주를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신을 입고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성경대로 십자가에 달려 여러분의 책 값을 담당하시고, 성경대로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사랑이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죄들을 위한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신 것이라. 세상의 사랑은 이기적이고 정욕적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 하나님의 승부한 사랑을 결코 대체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죄들은 용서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각오에 지었던 모든 죄들, 또 오늘 지을 죄들, 내일 지을 그 모든 죄들은 예수님의 피로 모두 용서되었습니다. 보라, 세상 죄를 제거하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그의 보혈을 통하여 구속, 곧 여러분의 죄들이 용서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제가 용서된 사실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제가 용서된 사실을 믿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누구든지 자신의 죄인 름을 시인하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죄를 용서했다는 사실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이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에 이르기 때문이라. 목사나 신부나 주민이나 누구든지 상관 없습니다. 장례나 도둑이나 사기꾼이나 누구든지 상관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 앞으로 나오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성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라. 내가 이것을 믿느냐? 여러분, 믿으시면 구원을 받습니다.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오 보라 지금이 구원의 때라 구원 받기 원하십니까? 저희 동물자들을 나눠주는 전도지를 받아가십시오 전도지를 받아보고 읽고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면 지옥에서 구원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 받기 원하십니까? 너무나 간단합니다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 받기 원하시면 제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 기도할 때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께 진심으로 따라서 기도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오늘 저희 제가 용치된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제 제가 예수님을 제 군주로 믿고 영접하오니 전에 들어오셔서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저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께서 마음으로 기도하셨다면 그 믿음이 여러분을 지옥의 영원한 고통과 저주로부터 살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